학생들 살해 위협에 방검복 입은 교사, 교권 침해 문제 심각하다지만 정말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일이 맞나 싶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교사가 학생들 살해 협박에 흉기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방검복까지 입고 출근했다는 건데요. 방검복을 입은 남성, 무슨 경찰 특공대원도 아니고 전북 지역 고등학교에 근무하는 현직 교사입니다. 방검복을 입고 학교에 출근해 직접 사진까지 찍은 건데요. 전북 교사 노조 등에 따르면 사연은 이렇습니다. 이 년 전 해당 교사가 일부 학생들의 불성실한 수업 태도 등을 지적했는데요. 이후 앙심을 품은 학생들의 위협이 시작됐고 심지어 다른 학생들 앞에서 교사는 물론 가족 목숨까지 위협하며 자신들은 미성년자라 형사처벌을 받지 않을 거라고 협박했다는 주장입니다. 결국 해당 교사는 걱정하는 가족을 조금이라도 안심시키기 위해 방검복을 착용하고 학교에 나왔는데요. 전북 교사노조 측은 학교 교관보 호의가 열렸지만 경미한 처벌뿐 학교 측의 소극적인 대응 속에 일부 학생들 보호자는 오히려 교관보 호의 처분에 불복하며 행정심판까지 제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교사와 학생 간 갈등이 있었다고 해도 제자가 스승의 목숨까지 공공연히 위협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자식들이 먼저 반성하고 깨우치도록 교육하는 게 학부모들의 올바른 자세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북자치도 교육청은 지난 이 년간 학생들이 교사에게 살해 협박을 일삼았다는 내용은 사실무근이라며 학교 측은 절차대로 사안을 처리하기 위해 공정하게 조사해왔고 현재 전북교육인권센터 등 기관에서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정치권 뉴스, 총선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팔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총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총선이 가까워질수록 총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주목을 많이 받게 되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총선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